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4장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무슨 일로 이곳에 앉아 계시는지 설교 순서가 돼가지고 제가 수요일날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저도 안 그랬으면 밑에 있을 텐데 아직. 어제 저녁에 올라왔고요. 사실 저는 이번 추석 명절에 저희 할머니, 저희 외할머니를 찾아뵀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올해 90 되셨고요. 외할머니가 108세 98세 되셨어요. 98세. 98세 되셨는데 이분들이 이제 점점 기력이 쇠하여 가시더라고요. 저희 할머니는 많이 못 걸으셔요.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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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지도 못하시고 그렇게 건강하셨던 분인데, 그래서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첫째, 둘째 다 데리고 가서 어르신들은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함께 사진을 찍었어요. 할머니, 우리 둘째 좀 꼭 안고 사진 좀 찍어 주십시오. 외할머니, 우리 둘째 좀 꼭 안고 사진 좀 찍어 주십시오. 그래서 꼭 안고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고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 컸을 때, 아, 여기가 내 증조 할머니야, 여기가 진 외증조 할머니야, 이렇게 좀 알려주고 싶어서요. 처가에도 다녀왔습니다. 가까워요. 광주에서 강경 한 1시간 반 거리밖에 안 되는데 다녀왔어요. 이번 가을에 저희 아버님이 30년 목회를 정리하십니다.
다음 달 23일에 이제 은퇴하시거든요. 은퇴하시는데 그곳 사택이 이제 마지막 가는 거예요. 예, 마지막 가는 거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새로 이사하는 은퇴하시고 사실 집을 이제 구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쪽으로 내려가게 돼서 이곳이 마지막이다 싶으니까 또 함께 또 사진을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또 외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이렇게 사진 찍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야, 여기가 니네 외할아버지가 30년 이상을 목회하신 교회 사택이야, 교회야, 이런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요즘 제가 가족 상담이라는 과목을 듣고 있어요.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이제 첫 시간부터 계속 제 머리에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게 뭐냐면, 가족이라는 게 뭘까? 가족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세워야 할까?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맴돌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추석에 왔다 갔다 하면서 딱 뭐라고 이렇게 집어서 말할 수는 없는데, 아, 가족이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가 굉장히 밀렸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어제는 잠깐 뉴스를 들으니까 서평택 그 근처에서 한 40km가 이렇게 빡빡이 막혀가지고 굉장히 고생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요, 이번에 우리 둘째 때문에 차는 못 탔어요. 돈 좀 썼습니다. 비행기 타고 갔다 왔어요. <laughs> 다행히 비행기가 <laughs> 있어가지고 비행기로 오고 왔습니다. 돈을 얼마나 썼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예, 근데 이제 이 비행기가 소형 항공기다 보니까 낮게 떠요. 높게 안 뜨고 낮게 뜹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어제 이제 저녁에 타고 올라오는데 빡빡하게 막혀 있더라고요. 예. 얼마나 집에 빨리 가고 싶을까. 얼마나 집에 빨리 가고 싶을까. 근데 저렇게 차에 가로막혀 가지도 못하고, 나는 비행기 타고 가는데 슉 날아가는데. 예, 다행히 우리 둘째가 마지막에 내릴 때쯤 엥 하고 울어서, 예, 얼마나 고마운지, 예, 잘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비행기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면서 저렇게 가로막혀 가지 못한 차들을 보면서 한 가지 이 생각이 확 스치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즐겨 부르셨던 노래 하나가 있어요. 18번. 예, 거나하게 취하시면 항상 부르셨던 노래 중에 하나인데 가사를 제가 읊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laughs> 바다가 육지라면 배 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예전에 저도 소식정 놀 때는 바다가 맥주라면, 바다가 맥주라면 실컷 실컷 퍼마실 것을. 이 노래가 생각이 났어요. 아마 섬사람이었는가 보죠. 친정이 서울이든지 뭐 광주든지. 근데 이제 바다가 이렇게 길을 막고 가지 못하는 그런 심정을 이렇게 표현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바다가 육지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배 타고는 못 가고 걸어서라도 갈 것을. 오늘 본문에도 바다를 육지처럼 <laughs> 걸었던 두 사람이 그려지죠. 예, 누굽니까? 예수님과 베드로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후에 제자들을 먼저 갈릴리 호수로 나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셔요. 그런 후에 이제 이렇게 있었던 일인데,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 중 몇은 전직 뭐죠? 어부예요. 어부입니다. 어부. 배를 모는 일에 있어서는 전문인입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어요. 실력이 아주 좋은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자들 중 몇은 오랫동안 배를 몰아본 이들이기에 그들에게 배를 맡길 만도 합니다. 그렇죠? 이제 슬슬 바람이 입니다. 그런데요, 어부였던 그들에게는 늘상 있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바람도 불 테고 파도도 일렁일 테고, 그렇죠? 이런 바람이 불 때는 어찌해야 하는지 그들은 머리보다 몸이 먼저 알고 있는 사람들이 믿음직합니다. 어떤 일에 전문직이라면요, 머리보다 이 몸이 먼저 알아요. 저도 이제 그 피아노를 배운 지는 한 31년 됐고 반주한 지는 한 25년 됐어요. 그러니까 이 반주를 하다 보면 이게 금방 이게 제가 머리로 하는 것보다 손이 먼저 알더라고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사성부 반주, 찬송가로 반주하는 거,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부터 손이 익숙치 않은 거예요. 뭔가 막 자꾸 틀리고 막 익숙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좀 바뀌었더라고요. 뭐 제가 뭐 전문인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어떤 일에 좀 오랫동안 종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금방 이게 몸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이 이렇게 오거나 어떤 일들이 있으면 이 배를 모는 이 어부들은, 제자들은 금방 알 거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데 그날은, 이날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도 어찌할 줄 모르는, 어찌할 바 모르는 아마 그런 상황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바람이 아주 거셌던 모양이죠. 예, 바람이 아주 거세고 폭풍이 막 이렇게 몰아치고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애를 쓰면서 배를 진정시켜보고자 했지만 그 노력은 모두 다 허사로 돌아갑니다. 바닷일에 있어서는 지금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최고죠. 오랫동안 뱃일을 했으니까. 그런데 전문가인 그들 역시 안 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도저히 손쓸 수 없는 때가 그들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이 두려움에 휩싸여 있으니까 어떤 일들이 있냐면 아주 조그만 문제에도 아주 크게 생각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막 도저히 통제도 안 되고 비바람은 몰아치고 하니까 이제 두려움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얘기들이 마음에 드냐면, 생각이 드냐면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이제 생각이 나는 거죠. 바다는 악한 영들이 모여 사는 집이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 그런 얘기들이 돌았답니다. 그러니까 바다는 악한 영들이 모여 사는 집이래요. 어찌 보면 터무니없는 이야기죠, 그죠? 그런데 아마 아실 겁니다. 어촌에 사실 분들은요, 이 바닷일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험한 일입니다. 나가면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 또 워낙 바다가 험하니까 갔다가 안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게 어촌 지역으로 목회를 가면 굉장히 힘들어요. 바닷사람, 뭐 육지사람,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배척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워낙 바다가 험하니까 바다에 악한 영들이 모여 사는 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함께 더해져서 이 사람들의 공포심이 아주 극에 달하는 거예요. 배 안에 있는 제자들의 공포심이 아주 극에 달하는 겁니다. 심청이가 괜히 인당수에 몸을 던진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 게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사는 삶은 내가 더 잘 알지 않는가? 내가 더 전문 아닌가? 내가 전문인인 것처럼 살아가죠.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내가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요. 그런데 나도 어쩔 수 없는, 도대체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오게 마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을 때 두려움에 휩싸이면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아주 조그마한 것도 또는 평소 때는 그냥 지나쳐버릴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일들도요, 크게 보여요. 모든 시선이 나를 향하는 것 같아요. 다 나를 막 바라보는 것 같고 두렵고요, 무섭고요, 괴롭고 힘이 듭니다. 여러분, 제자들이요, 배 타기 전에 어떤 일을 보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 본문 읽기 바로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셨어요. 물고기 2마리하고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그런 기적을 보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이 제자들은 두 눈으로 직접 봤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배 안의 상황이라면 두려워할 게 아니라 누굴 찾아야 돼요? 주님을 찾아야 돼요. 그걸 봤으니까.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잖아요. 봤잖아요. 눈으로 직접 봤고 경험했잖아요. 그들이 그 상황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극한 두려움에 휩싸여서 주님을 찾지. 성경에 보면 주님을 찾았다는 기록이 없어요. 오히려 저기서 오는 어떤 뭔가가, 바다를 위를 걸어오는 뭔가가 주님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유령이라고 생각했을 만큼 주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주님 이렇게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안심하거라. 나다. 안심하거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이러한 때가 옵니다. 그렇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해요. 도저히 어디로 가야 할지 캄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우리가 의지할 분을 의지하지 못한다면, 바위처럼 든든하고 반석처럼 흔들리지 않는 분을 의지하지 않는다면요, 더욱 큰 두려움에, 무서움에, 그리고 괴로움에 우리의 삶은 흔들리게 됩니다. 그들이 의지해야 할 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튼튼한 그런 의지할 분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 앞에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께서 걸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분을 예수님으로 보지 않고 유령으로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그런 환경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이 광주 가는 버스를 탔답니다. 운전은 누가 해요? 운전기사가 하잖아요. 휴게소에 한번 들렸어요. 그리고 휴게소 갔다 와서 다시 그 버스를 탔어요. 광주 가는 버스를 타고 눈 감았다 떴는데 광주에 와 있는 게 아니라 부산에 와 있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겁니까? 얘기를 했더니 운전기사가 하는 말이, 어? 이거 부산 가는 버스 아니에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시는구나. 누가 잘못한 거예요? 운전기사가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운전에 있어서는 운전사가 전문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날 광주행 버스를 또 탔대요. 그런데 3시간 반이면 갈 수 있는 이 버스가 7시간을 걸려서 갔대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운전사가 광주길은 초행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길을 모르니까 뺑글뺑글 돌아서 7시간 갔답니다. 여러분, 광주 가는 버스라고 편말에 써있다고 그래가지고 안심하고 탔죠. 그런데 7시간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참 안심이 되는 건 뭐냐 하면 우리 주님 얘기하신 것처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우리의 든든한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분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내 맡겨도 될 만한 분으로 우리 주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길 가운데 반드시 두려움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요, 거센 파도가 나를 집어삼키려 할 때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앞뒤 옆길이 모두 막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때가 올 수도 있죠. 그러한 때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시렵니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 가까이 오셨죠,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 가까이 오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아보았다면 그대로 배 위에 오르셔서 풍랑아 잠잠하라 하시면 될 것을 그렇게 하지 않으셔요. 우리 지금 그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풍랑아 잠잠하라, 이제 그만 됐다. 꼬마 됐다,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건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물 위에 가만히 서 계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예수님을 본 베드로가 외치죠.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외칩니다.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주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내가 가겠다는 거예요. 참 이 베드로가 참 재밌는 캐릭터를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만일 주님이시거든, 만일이라는 말을 넣어요. <laughs> 아직도 긴가민가 한 거예요. 저게 유령인가 주님인가 긴가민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일 예수님이거든 나를 명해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만일 주님이 아니면 어떡하려고 그럴까? 어찌되었든 참 재밌는 캐릭터를 가졌어요. 엉뚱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순수한 사람인 것 같기도 해요. 예수님께서 발 씻겨주시겠다고 그렇게 했더니 베드로 뭐라 그랬어요? 아, 어떻게 주님의 제 발을 씻으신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야야, 내가 네 발을 안 씻으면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그리고 베드로 뭐라 그럽니까? 참 어떻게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좀 씻어주시죠. 여러분요, 때묻지 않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 순수한 그 사랑으로요, 그분께 때로는 좀 멍청스러울 만큼 과감하게 요구해보는 것도 참 필요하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어찌되었든요, 베드로 물 위를 걸었습니까? 걷지 못했습니까? 걸었어요. 걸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있을 때 여전히 바람은 거세고 비바람도 몰아치며 집채만한 파도 역시 여전했다는 사실이에요. 걷고 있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저 앞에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명해서 내가 걸어가고 있다고 해서 비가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바람이 안 부는 게 아니에요. 파도가, 집채만한 파도가 나를 향해서 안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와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새벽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요, 울며 불며 기도하면 상황이 다 바뀌어버릴 것 같아요. 당장 내일 아침에 그냥 확 하고 바뀌어버릴 것 같다는 어떤 그런 착각을 하고 사는 때가 있어요. 물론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 상황을 바꿔주시기보다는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나를 놓으신다는 거예요. 네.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주님은 상황을 바꾸실 수 있으셨어요. 말씀 한마디로, 아니 말씀도 귀찮다면 손가락 까딱 하나 하는 걸로 다 잔잔케 하실 수 있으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 풍랑이 있는 그 가운데 베드로를 놓으시면서 걸어오게 하십니다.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베드로를 놓으신 거죠. 여러분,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해도 금식 기도해도 일천번제를 드려도 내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일 수 있어요. 비바람에 몰아칠 수 있고요. 더욱더 큰 폭풍이 여러분을 집어삼키려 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물 위를 걷고 있습니다. 물 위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어요. 마치 바다가 육지인 것처럼 걸어가고 있습니다. 거센 풍랑, 폭풍우 속에서도 물 위를 걷고 있다는 말입니다. 왜입니까? 베드로의 눈이 누굴 향해 있어요? 예수님을 향해 있어요. 예수님께 그의 눈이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바뀔 것 같지 않은 상황이지만 저기 서 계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확신을 가진 순간 바다에 뛰어들었고, 예수님께 눈을 떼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 점점 가라앉아요. 점점 가라앉습니다. 언제부터 가라앉기 시작했는지 아세요? 언제부터요? 14장 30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그렇습니다. 그의 눈빛이 예수님을 향해 있던 눈빛이 어디로 향했어요? 바람을 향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왜요? 여전히 바람은 불고 풍랑은 일고 파도는 덮쳐오기 때문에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나를 놨기 때문에 볼 수 있어요. 좌절할 수 있고 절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바람을 보았을 때 바로 내 눈빛을 누구에게 향하면 돼요? 예수님께 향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람을 본 후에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바람을 보니까 무서움이 찾아드는 거예요.
바람을 보니까 무서움이 찾아드는 거예요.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바람 볼 수 있고 파도 볼 수 있고. 그런데 그 가운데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순간 바로 주님께로 눈빛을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시려고, 말씀해 주시려고 주님은 상황을 바꾸지 않고 베드로에게 물 위를 걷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느냐 걷지 않느냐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다지 중요한 사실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베드로가 누구에게 눈빛을 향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은 물 위를 걷는 것에 중심을 두니까, 관심을 두니까 자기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물 위를 걷다가 빠져 죽은 사람 몇몇 있죠. 가끔 이렇게 뉴스에 나타나더라고요. 참 어리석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물 위를 걷고 걷지 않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확실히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물 위를 걸을 뿐만 아니라 하늘 위도 걷게 하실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상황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든 상황 가운데 너의 눈빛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이걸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고 그걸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상황을 바꿀 수 있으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상황 가운데 놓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라앉아가는 베드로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눈빛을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작은 거예요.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이라는 말이 이중적으로 생각하다. 그러니까 두 가지 마음을 품었다라는 이게 원어적인 뜻이 있어요. 두 가지 마음을 품은 거예요. 베드로도 봤잖아요. 오병이어 때 주님 기적 일으키신 거. 근데 그 기적이 지금 자기에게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자기에게서 그 기적이 지금 자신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데 두 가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향한 마음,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나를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는 그런 마음들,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의심이 다른 거 아닙니다. 두 가지 마음을 품는 거예요. 오로지 한 가지 마음만 가지고 십자가를 향해 초점 맞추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는 거, 그게 바로 믿음 아닐까요? 베드로의 본시 이름은 시몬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베드로의 이름 뜻이 뭐죠? 돌 또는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요, 물 위에 던진 돌이 돼버렸어요. 물 위에 돌 던져보십시오. 그냥 가라앉아 버리죠. 그저 가라앉기만 하는 아주 못난 돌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단단한 돌 위에, 굳건한 반석 위에 믿음을 세우고 제자의 길을 가야 할 그가 지금 바다 위에 던져져서 그 이름에 걸맞고 가라앉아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뚜벅뚜벅 걸어갔을 때 그가 걷는 곳이 어디이든지 간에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을 텐데 주변의 상황들, 베드로를 두렵게 하는, 베드로를 공포 가운데 몰아넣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가라앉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가라앉습니다. 왜 가라앉습니까? 주님께로 향했던 눈빛을 주변 상황으로 돌렸고 곧 무서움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을 가라앉게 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을 가라앉게 하는 상황이 뭐가 있어요? 자녀의 문제가 여러분들 가라앉게 합니까? 건강의 문제가 여러분을 가라앉게 합니까? 재정의 문제가 여러분을 가라앉게 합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여러분들을 가라앉게 합니까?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것이 다 가라앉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이 가라앉으면 아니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그 눈빛이 다른 곳을 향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가라앉지 않는다면, 우리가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를 향해 초점 맞추고 나아간다면 앞서 언급한 모든 문제들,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은 하나하나 누가 푸시죠? 주님께서 풀어가시는 거예요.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주님이시잖아요. 그 풍랑 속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가 주님께 눈빛을 들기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을 기억하십니까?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가지고요, 유다를 치러 옵니다. 그때 여호사밧은 금식을 공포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때 기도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제가 풀어서 이야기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러 오는 저 큰 무리들을 왜 가만 놔두십니까? 우리는 저들과 싸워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주만 바라볼 뿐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세계의 나라가 연합하여 대적한 가운데 두려움에 떨며 여호사밧은 간구하죠. 오로지 주만 바라볼 뿐이라면서 목숨 다하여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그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거센 바람과 휘몰아치는 비바람, 거친 파도가 치는 바다 위에 한 배를 타고 함께 노를 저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로 인해 우리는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거센 바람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휘몰아치는 비바람이 우리를 공포 가운데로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거친 파도는 우리를 좌절하게 하죠. 그러나 그럴 때에 우리는 저 멀리서 손 내미시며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는 분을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두려움과 고통과 좌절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저 어두운 곳으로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딛고 일어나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공포 가운데로 몰아넣는 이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 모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않고 굳건히 우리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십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죠.